안녕하세요. 건축자재 하면 떠오르는 이름 대림우드입니다. 매해 변화하는 인테리어 트렌드에 맞춰 중문 역시 새로운 디자인의 출시 및 기존의 단점을 보완하여 발빠르게 시장에 출시되고 있습니다. 2023년 유행하는 중문 소개 영상을 업로드한 지 1년이 넘어가는 현 시점, 그때와 다르게 새로 출시된 중문은 어떤 게 있는지, 작년과 다르게 어떤 부분이 변화했는지 궁금하셨을 텐데요. 2023년 유행하는 중문 소개 영상을 보고 오신다면 이번 영상이 더욱더 쉽게 이해되실 테니 참고 부탁드리며 2024년 신제품 중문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2024년 신제품은 슬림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이게 왜 신제품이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넓은 개방감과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을 바탕으로 2023년에도 유행했던 슬림 도어, 그 중에서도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인데요. 이번 2024년을 기점으로 작년과는 다르게 수많은 색상으로 제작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작년까지는 블랙, 화이트, 그레이, 골드 유광 4가지의 도장 컬러만 적용이 가능했지만 지금은 샴페인 실버, 웜 그레이, 흑니켈, 티탄 골드의 도장 컬러뿐만 아니라 영림에서 운영하는 수백 가지의 시트 wrapping으로도 가능하니 더욱더 실내 분위기와 알맞은 인테리어가 가능하게끔 해줍니다. 게다가 하부레일 역시 기존의 블랙 컬러만이 아닌 강마루 색상과 유사한 brown oak, 시나몬 walnut이 추가되어 얼핏 보기 싫은 하부레일을 바닥재와 일체감 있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2023년 신제품인 오로라 유리처럼 2024년인 올해부터 만나볼 수 있는 삼배 유리나 티탄골드와 골드메쉬 접합 유리 등 다양한 유리 옵션의 선택으로도 또 다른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다는 특징 또한 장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넓은 개방감은 물론 모던하고 심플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슬림 슬라이딩 도어, 이제는 더욱더 다양한 색상과 다양한 옵션 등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 2024년에도 아마 최고의 베스트셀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2024년 신제품 역시 슬림 슬라이딩 도어인데요. 워낙 인기가 많은 슬림 슬라이딩 도어는 매해 계속 새로운 디자인과 새로운 개폐 방법으로 모든 소비자분들의 니즈를 맞추기 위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바로 자동 상부 구동형 슬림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상부 구동형 슬림 슬라이딩 도어는 노출 없는 상부 레일과 하드웨어만으로 구동되는 슬라이딩 도어로 별도의 하부 레일이 없어 바닥 걸림 없이 깔끔한 인상을 주는 도어입니다. 벽부형 개폐 버튼을 눌러 편리하게 개폐가 가능하며 천장 매립형 동작 감지 센서를 옵션으로 추가하시면 별도로 버튼을 누르지 않으셔도 도어에 가까이 다가가기만 하셔도 자동으로 개폐된다는 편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운용 색상과 dividing은 처음에 소개해드린 기본 슬림 슬라이딩보다는 다양하지 못하지만 상부 구동형 슬림 슬라이딩 도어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고급스러운 taupe gray와 graphite gray 색상 적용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색상과 dividing 선택의 폭이 좁으며 천장 보강 공사가 필요하고 무늬 유리와 사틴 유리의 적용이 불가능하다는 단점도 분명히 존재하지만 시공 후 레일이 보이지 않아 더욱더 깔끔한 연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으로 아마 모든 단점을 지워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2024년 신제품은 글라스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2023년 유행했던 중문들은 대부분 모두 넓은 개방감이 특징이었는데요. 지금 소개드리는 이 글라스 슬라이딩 도어는 아무래도 그 부분에서는 최고를 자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8T 강화유리로 만들어진 투명한 유리 슬라이딩 도어로 모든 인테리어 스타일에 쉽게 적용이 가능하며 넓고 투명한 개방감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미니멀한 미니 그립과 원형 핸들 두 가지 손잡이 옵션 중 선택이 가능하시고 상부 레일 역시 심플한 형태로 천장 고정형과 벽부 고정형 두 가지 옵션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상부 구동형 슬림 슬라이딩과 마찬가지로 하부에 L가이드를 제외한 별도의 레일이 존재하지 않아 바닥 걸림 없이 깔끔한 인상을 주는 중문으로 심플하고 깨끗한 인테리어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중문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2024년 새로운 중문은 가로 간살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2023년에 유행했던 간살 도어는 여러 개의 살들이 세로 방향으로 일정한 간격으로 놓인 형태였는데요. 올해 새로 출시된 가로 간살 슬라이딩 도어는 제품명 그대로 여러 개의 살들이 가로 방향으로 일정한 간격으로 놓인 도어입니다. 알루미늄 소재의 가로 간살 슬라이딩 도어는 습기에도 변형 없이 오래 사용하실 수 있으며 도어 손잡이가 별도로 없어 깔끔한 연출이 가능하며 우드톤의 동양적인 따뜻한 인테리어를 추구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중문입니다. 세로와 가로살의 방향만으로도 아주 다른 느낌을 연출할 수 있으니 기존 세로 간살 도어가 조금 아쉬우셨던 분들은 이 가로 간살 도어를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2024년에 새로 출시되어 여러분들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는 신제품 중문 4가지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지 못한 다른 다양한 신제품들 전부를 저희 대림우드에서 취급하고 있으니 언제든 문의 전화 혹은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축자재 하면 떠오르는 이름 대림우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